그죠? 가문비 상황. 가문비 상황 하나, 둘, 옆에 세 개. 엄청 큽니다. 사람, 애기 머리만 하겠는데요. 어, 큽니다. 이건 너무 커서 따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가문비 상황버섯. 저 있습니다. 가문비 상황. 오늘 송라 따러 와서 송라 못 따고 가문비 상황 열심히 따네요. 더 하나 더, 더 있죠. 또 저 위에도 있죠. 어, 여기 있고 지금 이거 저기도 보입니다. 저. 눈 좋은 사람은 보실 겁니다. 저도 큽니다. 어, 요겁니다. 요거. 가문비 상황 보이시죠? 어, 이거 큽니다. 어, 이거보다 커요. 어, 좋습니다. 오늘 송라 못 땄으니까 가문비 상황도 많이 따, 따가겠습니다. 예. 가문비 상황 많죠. 오늘 가문비 상황 풍년이야, 풍년. 어, 저것도 따가도록 하겠습니다.